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사는 지금의 모습을 보면 참 성경에 있는 그런 말씀을 보면 정말로 말세와 같은 지금 시기를 우리가 보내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성경에서 보면 말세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 좀 거기에 비교를 해보면 아, 너무나 오늘날의 모습과 너무나 비슷하다는 거예요. 거기 이렇게 대표적으로 이렇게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의 말씀 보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삼 장 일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디모데에게 보낸 사도 바울의 이야기죠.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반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오늘 되어지는 그러한, 오늘날 되어지는 그러한 우리 사회 가운데 아마 이게 다 들어가 있지 않나 싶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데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사랑합니다. 자기를 사랑하죠. 자기를 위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겨야 될 그런 우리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교만에 빠져서 자기 배만을 섬기고 있는 거예요. 자기 우상만을 세워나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부모님을 섬겨야 될 그런 자녀들이 부모를 섬기지 아니하고 부모의 은혜를 배반하면서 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우리가 늘 감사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이러한 것을 다 잊어버리죠. 받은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 은혜를 가지고 서로 도우면서 나누며 베풀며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데 뭐 나누고 베푸는 것은커녕 불평과 불만과 어? 서로 싸우고 이렇기 때문에 마음의 평안함이 없다는 거예요. 이러한 원인이 어디에 있을까? 성경에서는 한마디로 이 원인을 진단을 합니다. 바로 죄라는 거예요. 죄가 그 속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해야 될 하나님의 마음과 우리 인간들의 마음과 심령이 죄로 가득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교만한 거죠. 사람을 도와주고 베풀고 은혜를 나누는 것이 아니라 서로 싸우고 불평을 이야기하고 다른 사람의 것을 더 뺏어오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평안할 리가 없지요. 고통 가운데 살아갑니다.
여러 가지 고통이 있어요. 죄의 삯은 사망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죄의 결과는 사망인데 사망으로 가는 그런 과정 가운데 나타나는 게 뭐냐면 고통이라는 것입니다. 가난으로 인해서 또 질병으로 인해서 오는 그런 고통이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드러나고 있는 그런 재난이라든가 전쟁이라든가 이러한 고통이 있습니다. 억압과 핍박의 고통들이 우리에게 너무나 많이 있죠. 때로는 우리가 여러 가지 일들을 하다가 때로는 실패합니다. 또 패배합니다. 이런 육체적인 고통, 정신적인 고통, 또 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는 그런 인간관계를 통해서 오는 그런 여러 가지 실망과 좌절감 가운데 생기는 그런 고통들이 우리 삶 가운데, 오늘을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 가운데 많이 있다는 거예요. 이러한 마음으로 살아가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자녀들을 믿음으로 사랑으로 양육시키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린 자녀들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이루시려고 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비전과 꿈을 펼치지 못하고 그냥 중간에 시들어 버리는 거죠. 우리 한국 남성들은 어떻습니까? 사십 대, 뭐 오십 대 이렇게 돼서 여기저기서 쓰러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뭐 잘은 몰라도 우리나라가 어, 중년 남성 조기 사망률이 최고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은 것 같습니다. 너무나 경쟁 가운데, 극심한 그런 환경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과 경쟁을 해야 내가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더불어서 좋은 모습으로 은혜와 나누면서 살아가면 좋은데 그것이 아니라 저 사람과 내가 경쟁을 해서 내가 싸워야 되고 싸워서 꼭 이겨야 돼야 이겨야 내가 만족함을 입고 내가 잘 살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로부터 오는 여러 가지 스트레스가 너무나 많은 거예요. 정신적인 피로감이 너무나 많이 있는 거죠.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육체적으로도 그렇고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자기가 이제까지 쌓아놓았던 어떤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어떤 지위를 지키기 위해서, 어떤 자존심이라고 하는 그러한 것을 지키기 위해서 아나무인격으로 죽을 각오를 가지고 싸우고 달려가는 그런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우리 현상적으로 현상으로 나오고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명심할 것은 뭐냐면 이러한 경쟁에서 승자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모두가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경쟁에서 싸우듯이 달려가면 내가 이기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다 패배자가 되고 만다는 사실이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 자기의 모습과 형편을 하소연합니다. 너무나 힘들다는 거예요. 너무나 고통이 나에게 심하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의 말씀 보니까 그렇게 일합니다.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저녁 때, 아침에, 한낮에 근심하며 탄식한다는 건 뭐예요? 하루 종일 근심과 탄식이 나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런 고통 가운데 내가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표현되고 있는 그런 근심이라고 하는 것은 수풀이나 이런 가시덤불 같은 것이 막 뒤엉켜져 가지고 복잡해서 그 어떻게 풀 수 없는 그런 어지러운 그런 형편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지금 그러한 형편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이요, 우리가 이때 당시에 <clears throat> 다윗의 모습을 보면 마음적으로도 얼마나 큰 고통을 갖고 있었는지 몰라요. 그래서 다윗이 스스로 지금 자기의 모습을 고백을 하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내가 정말로 비둘기처럼 훨훨 날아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말씀 보면 이 모든 것을 다 이제 뒤로 하고 다 덮고 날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다윗의 가족사는 어떻습니까? 지금 이때 당시에 다윗이 지금 이 시를 표현을 하면서 이러한 기도를 드리면서 있었던 그런 다윗의 형편은 어떤 상황이냐면, 자기 아들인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킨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 다윗을 추방합니다. 다윗 주변에 있었던 신하들을 지금 다 끌어모아 가지고 다윗을 처단하는 일을 지금 앞장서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기 가족이 그렇죠. 나라가 그렇죠. 지금 아주 그런 큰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이에요. 다윗이 남아있는 그런 군사를 모집해 한다면 이 압살롬을 분명히 처단할 수 있어요. 다 물리칠 수 있습니다. 몰아낼 수 있는 그러한 형편이 있었지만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지금 자기가 당하고 있는 그런 이 고통과 이 수모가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징계라고 생각을 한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대항하지 아니하고 도망다니게, 도망다니면서 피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하 십오 장 삼십 절의 말씀 보니까 다윗이 자기의 머리를 가리고 맨발로 울면서 도망을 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을 추종하는 그런 사람들도 다윗과 같이 머리를 내리면서 맨발로 울면서 함께 다윗과 함께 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압살롬이 죽고 다윗이 다시 왕궁으로 돌아오는 그 순간까지 여기저기 광야로 헤매며, 헤매고 다니면서 엄청난 고생을 했던 것을 볼 수가 있고, 또 자기 아들이 죽은 그런 안타까운 모습을 보면서 가슴을 치면서 얼마나 슬픔의, 슬픔의 시간을 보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다윗이 어떠한 자였습니까? 그 골리앗을 단번에 물리쳤던 사람 아닙니까? 전쟁에 나가면 나가는 대로 승전했던 아주 명장 가운데 한 사람이었습니다. 온 백성의 칭송을 받았던 다윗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기세가 어디 갔는지 다 사라지고 패배와 좌절감과 아주 초라한 모습으로 지금 자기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고통스럽게 지금 하소연하고 있는 것이에요. 다윗을 배반해서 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떠났고 다윗이 추방되고 자기 밑에 충신이라고 했던 사람들이 압살롬 편에 붙어가지고 지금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일에 가담, 가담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때에 얼마나 가슴이 아팠는지요. 어느 날은 다윗이 몸이 안 좋아서 병들어서 누워 있습니다. 그런데 반갑게도 전에 충신이었던 자가 찾아왔어요. 병문안을 온 곳이에요. 반갑게 인사를 하고 이런저런 걱정을 해주고 그가 돌아갔습니다. 다윗의 마음속이 얼마나 고마웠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떠나가는데 그래도 옛 신하가 찾아와서 자기를 병문안해 주는 모습을 얼마나 기쁘게 받아들였는지 몰라요. 그런데 나중에 들리는 소문이 뭐냐면 그 신하가 다윗에게 인사하러 왔던 것이 아니라 다윗을 죽이려고 왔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신하가 가만히 다윗의 형편을 보니까 자기가 꼭 칼을 쓰지 않아도 다윗이 얼마 못 가서 죽게 됐거든요. 압살롬에게 돌아가서 보고하는 거예요. 굳이 우리가 죽이지 않아도 다윗이 이제 금방 죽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손댈 필요가 뭐 있습니까? 그냥 기다리면 됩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나중에 소문으로 들었습니다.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다윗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을까요? 그런 그 지금 그 상황 가운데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이, 여기 말씀 보면 이십 절 이십일 절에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손을 들어 자기와 화목한 자를 치고 그의 언약을 배반하였도다. 다윗과 충성되게 언약을 했던 그런 것을 배반한 것이고, 이십일 절 보니까 그의 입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운, 미끄러우나 그의 마음은 전쟁이요 그의 말은 기름보다 유하나 실상은 뽑힌 칼이로다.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 말은 번지르 하는데 그 마음속에는 전쟁을 하는 거예요. 자기를 지금 죽이려고 칼을 뽑아 들고 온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의 모습은 어떤 거예요? 여기 그의 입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럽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얼마나 부드러운지. 자기에게 충성을 다했던 그런 충신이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돌아가는데 다윗이 얼마나 안타까운 그러한 모습을 하고 있었을까요? 이러한 모습 가운데 다윗이 지금 하고 있는 자기의 지금 고통과 지금 어렵고 힘든 그런 자야 견딜 수 없는 그런 그 극심한 고통 가운데서 지금 이 다윗이 하려고 했던 것은 뭐냐면 주님 앞에 기도하는 거죠. 오늘 십육 절의 말씀 보니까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할렐루야. 하나님만이 나의 모든 고통을 아시고 하나님만이 나를 구원하실 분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다윗이 낮에도 아침에도 저녁에도 근심하여 탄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지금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라고 말씀하신 그러한 것처럼 다윗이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고 부르짖는 것이지요. 이 모든 고통과 이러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유일한 열쇠는 오직 기도밖에 없다고 다윗이 생각을 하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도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가 어렵고 힘든 그런 문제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문제를 해결받았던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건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지금 그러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나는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십칠 절에 보니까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한다는 것이지요. 이 다윗이 지금 억울한, 억울한 그런 모습과 이런 상황과 이런 모든 고통의 시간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한다면 얼마나 많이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다윗은 다른 사람들한테 이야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어요. 하나님 앞에 자기의 모든 형편과 처지를 아뢰었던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모든 형편과 처지와 모든 상황을 부르짖고 아뢰고 간구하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해결해 주신다는 것이에요. 십팔 절의 말씀 보니까 나를 대적하는 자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은혜를 내가 알기 때문에 그 수많은 전쟁 가운데서 나를 대적하고 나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자들이 너무나 많이 있었던 것을 내가 아는데, 그러한 전쟁 가운데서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평안하며 구원함을 받았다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지나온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손길이라고 하는 것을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쟁에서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전쟁과 같은 우리의 삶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정말로 전쟁과 같은 그런 삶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때 어디 가서도 우리가 평안함을 누릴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평안함을 누릴 수 있는 것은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라고 하는 이 다윗의 고백과 같이 하나님을 통해서만이 우리가 평안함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과 생활 가운데서, 우리가 오늘날 살아가는 그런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서, 이러한 고통과 스트레스 가운데서 참된 평강을 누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야기는 하나님께 맡긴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내려놓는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말은 그렇게 하지만 우리가 들고 있는 것 아닙니까? 옛날에 우리 한국 그 초기에 선교사들이 와서 선교를 합니다. 교회를 방문을 합니다. 저도 기억이 납니다. 제가 어렸을 때에 저희 아버님이 저 요즘 하면 저 구파발인데 그쪽에서 목회를 하셨거든요. 근데 거기에 선교사들이 왔었어요. 근데 선교사들이 오는데 찝차를 타고 왔어요. 선교의 좀 활동성의 원활함을 위해서, 더 많은 일을 위해서 이제 선교사들이 자동차를 타고 이렇게 왔습니다. 근데 우스갯소리로 이 선교사가 어느 시골에 가서 이제 가서 일을 하려고 가는데 길 옆에 아주 나이 연세 많은 할머니가 짐을 머리에다 무겁게 지고 가는 모습을 보고 차를 세워가지고 타라고, 응? 타시라고. 이 할머니가 몇 번 사양하시다가 어? 고맙다고 하면서 이제 차에 올라탔습니다. 얼마쯤 운전을 하다 보니까 이 선교사가 이게 백미러로 보니까 할머니가 여전히 짐을 머리에 이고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할머니, 할머니 이게 무거우실 텐데 짐을 내려놓고 가세요. 이 할머니가 하는 말, 내가 자동차만 얻어 타는 것도 감사한데 아이고 이런 보따리, 보따리까지 내려놓아서야 되겠나요?
여러분, 우리가 다 아는 이야기지만 우리 신앙의 모습, 오늘날의 모습, 우리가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고 우리와 함께 차를 태워서 가는데 그 근심과 걱정과 염려와 모든 스트레스와 모든 보따리들을 우리가 그냥 끌어안고 가고 있지 않은가? 우리가 그냥 이고 가고 있지 않은가? 그 흔들리는 차 안에서 짐을 그냥 그 안 떨어뜨리려고 애쓰는 그런 모습 더 힘들지 않습니까? 더 안타깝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 아닌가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기 말씀 보니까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십이 절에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내 생명을 주님께 맡기듯이 내 근심도 내 걱정도 내 모든 문제 다 하나님께 맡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다윗은 이미 이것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께 모든 것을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나가라고 하는 그러한 것이지요. 다윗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맡기고 나갔더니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평안한 삶을 살게 하셨고, 여기 말씀 보니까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께 맡기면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 다윗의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고 여러분의 증거가 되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아름다운 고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냥 놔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흔들리는 것을 그냥 놓고 그냥 놔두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것, 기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 앞에 맡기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의지하고 기도할 때에 그것이 해결 방법이라는 거예요. 나의 길을 버리고 하나님의 길을 택하는 것이죠. 내 방법을 버리고 하나님의 방법을 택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을 우리가 순종하면서 달려나가는 것이죠. 아까 우리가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의 찬송을 불렀는데 거기 말씀 보면 그 찬송 가사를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주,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기도할 때 문제가 되고 근심과 걱정이 다 사라지고 참된 평안함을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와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를 다윗은 고백을 한 것이에요. 누리, 누렸던 것입니다. 어거스틴도 그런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 안에 거할 때 내가 참된 평안을 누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의 말씀 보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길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구원시켜 주시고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달려가는 그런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 흔들리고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차고 넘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고 기도하고 달려가는 귀한 여러분들 되어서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강과 은혜가 또 복됨이 넘쳐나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